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이십일 어, 새로운 생명 영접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어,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 새로운 생명 영접이라는 말씀입니다. 어, 사람들은 영이 죽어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열두 가지에 묶여 있습니다. 이들은 정확한 말씀을 받아야만 해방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확신할 때 영원한 보장이 나옵니다. 예수께서는 그리스도를 고백한 베드로에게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 사랑은 영원하다고 했습니다.
일삼팔의 답으로 이십사 하면 이십오의 응답이 오고 영원한 보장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면 시대를 살립니다. 이 말씀이 각인될 때 누림이 나옵니다. 이것을 예배 때 누리면 영적 세계가 만들어져서 정시, 무시, 집중 기도가 되어집니다. 이때부터 영접운동과 제자운동, 칠십 인 운동, 칠십 인 나라, 이삼칠 치유 서밋에 도전하면 됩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생명, 성령의 내주와 성령의 인도 그랬습니다. 말씀이 바르게 각인되면 생명의 근원이 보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서 이 생명을 잃었기 때문에 이 생명을 찾으려고 사람들은 온갖 노력을 합니다. 그것이 종교, 선행, 철학, 과학, 교리 등이 됩니다. 그러나 죄와 사망의 법에 걸려있기 때문에 생명의 성령의 법만이 이들을 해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영접하면 생명을 얻고 성령께서 임마누엘로 내주하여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떻게 생명이 주어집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장 팔 절입니다. 믿음의 내용은 영으로 난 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입니다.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의 근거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고 했습니다. 영적인 성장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성장하기 위해 말씀의 젖을 먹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먹으면 단단한 것도 먹을 수 있을 만큼 장성하고 증거가 나타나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장 팔 절입니다. 교회에서는 자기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에 속지 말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교회 일은 은혜 받은 만큼 심부름하면 됩니다. 세계 복음화를 두고 기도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입장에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듣게 하옵소서. 정확한 말씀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 영적으로 장성한 자 되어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고 항상 감사함으로 성령 인도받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